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요 며칠 미세먼지가 큰 화제였죠. 봄이 다가오고 있는 지금도 미세먼지는 연일 화제입니다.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미세먼지란 머리카락 굵기의 이십분의 일 크기인 매우 작은 입자상 오염물질로서 화재나 산업 연소시설로부터 배출되거나 대기 중에서 가스상 물질의 광화학 반응으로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미세먼지는 그 크기가 매우 작아서 폐포에 직접 도달하므로 폐렴, 천식 악화, 폐기능 저하, 불규칙한 심장박동, 심장발작, 그리고 암을 유발하고요. 대기 중 시정을 악화시키고 수리나 곡물의 생산량 감소, 하천의 산성화를 촉진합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영에서 오십 마이크로그램인 경우 인체에 별다른 영향을 주진 않지만 백 마이크로그램을 넘어가는 경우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백 마이크로그램일 경우 만성기관지염의 유발률이 증가되고요. 그 이상이 되면 기관지염 환자의 증상이 더욱 악화되고 면역력이 약한 노인과 만성질환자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는 등산, 축구 등 오랜 실외 활동은 자제하시고요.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 호흡기 및 심폐질환자 등은 가급적이면 실외 활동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학교나 유치원 등은 실내 체육 수업으로 대체해야 하고요. 부득이하게 실외 활동 시에는 마스크와 보호안경, 모자 등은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또 창문은 닫아주시고요. 빨래는 실내에서 건조해야 합니다. 얼굴을 자주 씻고 흐르는 물에 코를 자주 씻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요. 야외 바베큐 등은 자제해야 합니다. 민간 기상업체 케이웨더에서는 대기 중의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예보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정보를 방송으로 만들어 시청자들의 건강과 생활환경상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최대한 활용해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